오, 나 쳐다봐. 미쳤어. 와, 다리가 이게 지금 다리인 거죠?
네, 다리입니다.
와, 너무 조그만 다리가 <laughs> 다리가 너무 하찮다 진짜. 오, 그리고 심지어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있네요.
네, 뒤에도.
발가락도 다 있어요.
아, 네, 지금 발가락이 3개 보이시잖아요.
네.
Amphiuma가 이제 전 세계 세 종류가 있는데 이제 종류 동정을 발가락으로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one-toed amphiuma, two-toed amphiuma, three-toed amphiuma 이렇게 세 종류 있는데 지금 보셨다시피 세 발가락이어서 three-toed amphiuma예요.
아, 그러면 이 친구 이름이 three-toed amphiuma.
네, 세 발가락 amphiuma예요.
아, 이런 amphiuma라는 게 그럼 도롱뇽의 일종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너무 특이하다. 약간 진짜 원시적인 어떤 동물 같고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실제로 보면은 지금 이게 E자항이죠.
네, 좀 더 넓은 데로 해줬는데 거의 한 60cm 좀 넘어요, 이 친구가. 네.
아, 길이만요.
네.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지렁이 같은 느낌도 나요. 거대한 지렁이 같아요. 이게 주름 같은 게 있어갖고. 와.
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common name은 콩고 eel이라고도 해요. 네, 약간 뱀장어 같다 해서.
아, 그렇구나. 오, 쳐다본다. 눈이 근데 있긴 있네요.
네, 있는데 뭐 거의 잘 쓰질 않을 거예요.
약간 눈이 진짜 퇴화된 느낌이 있고, 얘는 그러면 이제 후각을 의존하나요?
네. 네, 후각도 그렇고 옆에 보시면 약간 점선 같은 게 보이는데 그게 다 이제 감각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걸로 이제 뭐 수류나 이제 먹이의 움직임 이런 걸 포착하기도 해요.
이 점들이 감각기관이라고.
네네. 네.
오, 오, 나 쳐다봐. 미쳤어. 와. 와, 이게 썸네일인데? 대박이다. 와, 다리 또 나름 움직이면서 수영을 하고 있어요. 너무 <laughs> 하찮은 다리를 가지고 너무 귀엽고 너무 특이합니다. 이 친구 어떻게 밥을 먹나요?
네, 밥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육식어사료도 잘 먹고 뭐 랩토민 에너지도 잘 먹는데, 네.
아, 지금 보시면은 이게 사료, 랩토민 에너지.
네. 네. 야생에서는 보통 지렁이, 가재, 새우 다양하게 먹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위에 먹이를 띄워주셨는데 얘가 그러면 올라가서 먹어요?
네, 올라가서 먹는데,
오, 귀뚜라미를 지금. 와, 미쳤다. <laughs> 와, 입이 꽤 크네요, 생각보다.
네. 그래서 실제로 물리면 피납니다.
아, 진짜 이빨도 있어요?
네. 네.
진짜 특이하다. 얘는 진짜 아예 처음 보는 형태의 어떤 동물 같아요. 와, 씨, 비주얼이 미쳤다 진짜. 삼키는 거 봐. 아, 얘네가 약간 그럼 좀 어두운 동굴 같은 데 사는 거 아니에요 혹시?
동굴에 살지는 않고요. 이제 사는 곳은 이제 습지, 그런 약간 물이 고여있는 정수역에 살아가는 친구예요. 근데 이제 보통 야생에서는 이제 건기가 오면 그 따로 폐허처럼 물 구덩이를 파서 이제 거기서 잠을 자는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우기에 나와서 산란을 하겠네요.
네.
아, 진짜 특이하다. 지금 뭐 개구리가 우는 거예요?
네, 산루카스 마스피어리 우는 소리입니다.
와, 씨, 개구리 우는 소리만 들어도 어떤 종인지를 아시네. 아, 여러분, 저는 지금 양서류 매니아 세훈님의 사육방에 와 있고요. 지난 영상에서 세훈님의 개구리들 또 보여드렸고, 이제 도룡뇽들을 보기 전에 이 친구가 지금 너무 매력이 있어서 야, 지금 한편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조스 같은데? 이렇게 지금 amphiuma 친구 같은 굉장히 희귀하고 귀한 양서류들이 가득한 우리 세운님의 사육방입니다. 굉장히 많은 지금 도롱뇽 종류들이 있는데, 자, 우리 도롱뇽 친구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